Three, two, one!
차징 슛! 자, 결승에 진출할 선수는 빌리일까요? 신일까요? 지금 막 주사위가 던져졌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래, 신?
어떡하긴 뭘 어떡해! 첫 공격으로 끝을 내주겠어! 간다, 빌리! 날려버려라! 필살! 토네이도 어택!
하, 회전이 꽤 좋은데? 대지의 분노! 폭발하라! Final Volcano!
오, 두 선수의 파워 막상막합니다!
대박이다. 박력이 넘치는데.
둘 다 기세가 엄청나.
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대지의 포효! 울려라! Land Explosion!
어디 해보자고! 초고속 분신! 더블 스톰! 가라!
이 정도쯤이야.
대단한데요? 둘 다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는 뜨거운 승부입니다!
그때였어. 신이 널 알게 된 건. 지진 않았지만 이기지도 못했지. 그런 상대는 네가 처음이었어, 신.
지금까지 빌리 너랑 배틀을 두 번이나 해봤지만 아직 한 번도 못 이겼어. 네가 아까 그랬지? 코어 스킬을 쓴다고 무조건 우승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맞아, 그랬지. 대전 상대가 바로 나니까 지금 한번 시험해보게?
뭐 그렇게 당연한 얘길. 자, 이게 내 코어 스킬이야! 아! 똑똑히 봐둬! 달려들어라 하얀 이빨! 화이트 팽!
정면 승부다! 몸통 박치기로 끝내버려! 바이슨 런지!
가라! 이럴 수가! 엄청난 격돌입니다! 아, 페루바이슨의 파워가 좀 더 강력했나요? 울프스톰이 장외로 떨어집니다!
안 돼! 울프스톰!
승자는 빌리!
말도 안 돼.
신이가 졌어.
여기까지인가?
챌린지! 응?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어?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승자인 빌리 선수가 비디오 판독 요청!
빌리!
네, 먼저 멈춘 쪽은 페루바이슨! 그렇다면 승자는 신!
신아 뭐해? 아, 네가 이겼어!
결승에 진출했어, 신아!
새로워진 카봇들이 돌아온다.
지구를 지키기 위해 다시 모였다. 강력해져서 돌아온 카봇 친구들이야.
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새로워졌다.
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카봇. 신나는 모험으로 사건을 해결하자.
다시 돌아온 카봇들과 함께 지구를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카봇!